이번 시간에는 텐서플로우의 placehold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변수와 상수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Placeholder 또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 placeholder 같은 경우는 다른 텐서를 할당하기 위해 사용하는데요. 이제 실제로 할당하는 과정을 feeding이라고 말합니다. 텐서 자체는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다차원 배열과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placeholder로 사용할 수 있는 값 또한 배열이 들어갈 수가 있고 그대로 넣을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Placeholder 같은 경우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학습 데이터를 포함하는 변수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떠한 데이터를 학습시킬지 그 placeholder에다가 정의를 해서 나중에 실제로 데이터를 넣을 수 있도록 설계를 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직접 실습을 해보시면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여러 개의 데이터에 대해서 각각 5와 더한 값을 반환하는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y는 x 플러스 5로 변환할 수가 있겠죠. 즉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 텐서플로우 같은 경우는 항상 어떠한 수식, 즉 프로그램을 그래프 형태로 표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요. 즉 입력으로 x란 값이 들어오면 이 5라는 값과 더해져서 이 y라는 출력값을 내보낸다는 소리예요. 이때 바로 입력 x가 placeholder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해서 어떠한 출력을 낸다고 미리 placeholder를 이용해서 정의를 해놓고 실제로 입력값은 우리가 편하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입력값과 설계된 수식을 완전히 분리함으로써 보다 간단하게 어떠한 데이터를 학습시키고 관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placeholder는 이런 식으로 문법을 가지고 있는데요. 데이터 타입, shape, 그 다음 name이 들어갑니다. 사실 이제 이 shape나 name 값 같은 경우는 반드시 정해주지 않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제 한번 바로 실습을 통해서 placeholder가 어떻게 이용되는 건지 자세하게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바로 주피터 개발 환경을 실행을 해주시고요. import TensorFlow as tf를 입력해서 이 텐서플로우 라이브러리를 tf라는 이름으로 사용하겠다고 정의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먼저 input 값을 정의해 줄게요. 이제 우리는 1, 2, 3, 4, 5 각각의 원소를 입력 값으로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때 한번 x를 placeholder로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placeholder로 데이터 타입에는 float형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5라고 정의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의 수식을 명명해 준 거고요. 이제 한 개의 세션을 초기화해 줄 수 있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y라는 수식의 이 x 부분을 우리가 위에서 정의했던 이 1, 2, 3, 4, 5로 초기화를 해서 실제로 프로그램을 수행시키겠다고 피딩 작업을 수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x의 값으로 배열 input을 넣어라 라고 정의를 해준 거죠. 즉 이렇게 하나의 y라는 수식을 정의해 준 뒤에 세션 값을 이용해서 실제로 그 수식을 계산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x라는 변수의 실질적인 값으로 우리가 위에서 정의한 이 input 배열을 사용하겠다고 정의를 해준 거예요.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아웃풋으로 6, 7, 8, 9, 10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성공적으로 1부터 5까지 모든 숫자에 5가 더해져서 이렇게 출력이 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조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예제 또한 하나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또 만들어 주시고요. 바로 텐서플로우를 불러올 수 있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맨 처음에 math score라고 해서 총 5명의 수학 점수를 정의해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English score라고 해서 마찬가지로 영어 성적 또한 이렇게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정의를 해준 뒤에 런을 눌러서 실행을 해줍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총 두 개의 placeholder를 만들어 줄 건데요. 즉 placeholder는 다시 쉽게 말해서 어떠한 그릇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A, B를 다 정의를 해주었고 이 Y에는 A 플러스 B 나누기 2를 해서 즉 평균 값을 가지도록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수식까지 정의를 해주었죠. 그럼 이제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먼저 세션 값을 초기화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실제로 실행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 y라는 수식을 실행을 하는데 어떠한 값으로 입력값을 초기화해 줄 거냐면은 이 A에는 math score가 들어가고 그 다음 B에는 English score가 들어가도록 해서 실제로 수학 성적과 영어 성적의 평균값을 가진 배열을 반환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각각의 사람에 대한 평균값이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람 같은 경우는 85 더하기 59를 한 뒤에 2로 나눈 값, 즉 72가 평균값으로 출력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바로 이런 식으로 placeholder를 이용해서 어떠한 수식을 정의한 뒤에 그 수식에 실제로 어떠한 값을 넣어서 학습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텐서플로우 라이브러리에서 사용되는 placeholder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